네, 먼저 경북 안동으로 가보겠습니다. 현재 태풍 힌남노가 빠져나갔지만 결국 경북 일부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자세한 현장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경북 안동시 안동댐에 서희동 기자 나가 있습니다. 네, 서희동 기자, 현장 상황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낙동강이 보이는 안동 보조댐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난 7시 10분쯤 태풍이 울산 앞바다 쪽으로 빠져나가면서 안동에는 2시간 전보다는 빗줄기가 많이 약해진 모습인데요. 지금은 비가 그쳤다 내렸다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경북에서는 태풍의 중심에 가까운 경주와 포항 쪽의 피해가 특히 심합니다. 경주와 포항을 흐르는 형산강 일대에 새벽 5시에 홍수주의보 발령됐고 6시를 넘어서는 경보로 격상됐습니다. 6시 35분쯤에는 경주 건천읍의 송선 저수지 붕괴 위험으로 900세대 1,800명의 주민들이 대피했고 6시 50분쯤에는 경주 하동 저수지의 붕괴 위험으로 하류 지역에 거주하는 주민들의 긴급 대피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외에도 경주와 포항의 침수로 인한 사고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경북 소방본부에 따르면 7시 30분 기준으로 경북에서 총 202명의 인명구조 활동이 펼쳐졌습니다. 태풍이 이동하면서 경북 내륙 지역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비를 뿌리고 있습니다. 여전히 마음을 놓을 수는 없는 상황인데요. 경북도에서는 어제부터 상습 침수 지역의 하상도로와 둔치 주차장을 통제하고 급경사지에 거주하는 주민을 대피시켰습니다. 또 인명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소방 인력을 대폭 늘렸는데요. 태풍의 영향에서 완전히 벗어날 때까지는 계속해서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동 보조댐 앞에서 헬로tv뉴스 서희동입니다.